수다가 있어 행복합니다. 글로벌 토크쇼 미녀들의 수다! 네, 오늘도 함께 하실 아주 멋진 수다쟁이 여러분들을 모셨습니다. 우리 한성주 씨, 안선영 씨, 이유진 씨, 그리고 이현지 씨, 박지선 씨입니다. 네, 아, 비앙카 씨, 너무 예뻐요.
예. 네, 고마워요.
다 이렇게 노란색이 예쁜데 오늘 비앙카 씨는 정말 아름다우십니다.
어, 여기 꽃도 꽂아고. 예.
아, 그래요. 지금 비앙카 씨 앞에 있는 나탈리아 씨가 이렇게 방송 나오고 나서 주변에서 뭐라고 하던가요?
예. 예. 오빠들이 다 어, 나탈리아 어때나 물어보고 내보고 이제 정신 빡 차리고 녹화하래.
예.
아니, 정신 바짝 차리고 나오라고 했는데 머리에 고추 꽂고 나오면 어떡해요?
아, 사람, 아, 사람들이 살사 살사 하면서 이- 인사해요.
네.
<laughs>
허리 좀 흔드는데?
어, 또, 아, 언니랑 음, 닮았다고 이야기도 했어요.
아, 닮았다고?
네.
어.
자매 같아요. 구절 씨 언니, 동생 이렇게. 자매 같은데 느낌이?
어.
근데 나이 터울이 많이 나는 언니 동생 같아.
아니, 뭐, 워낙 이렇게 예쁘니까 그런 거고.
근데 얼마나 좋아요. 이쁜 사람들끼리 닮았다고 하니까. 웃을 게 없잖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얼굴 좀 흠덕흠덕 할 때 이봉원 선배 닮았다는 얘기도 듣고. 어, 십 년 전보다 지금이 훨씬 나아요. 정말. 아, 제가 정말 보여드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가져왔어요.
아, 사진 있어요?
그래서 어, 대본을 보고 주민등록증을 가져왔는데
잠깐.
고이 때 사진이거든요.
잠깐만요.
어쩌려고 그러니?
저,
고이 때.
아, 이거, 죄송하지만, 지문만 공개하는 게 어떨까요? 지문만, 예. 저 혹시 이거 공개해도 되겠습니까?
아, 괜찮아요. 네.
예. 괜-
아니, 근데 괜찮아.
지선 씨
왜 이렇게
저,
미안한데.
정적이 흘러요?
이게,
아니, 왜 이렇게 정적이 흘러요?
이거, 이게,
아니, 뭐 보여주면 어떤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보고 정적이야?
그러니까 다들, 다들, 다들 이렇게 뭐, 그니까, 웃기도 뭐하고, 놀래기도 뭐하고, 그냥.
정적이야, 뭐야? 왜 정적이야?
자, 그런가 하면은, 현지 씨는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귀엽다.
요즘에는 근데 좀 늙었다는 소리.
어머, 어머.
뒤에 안선영 언니 얼굴 좀 보고.
어,
아니, 아니에요.
뒤통수가 서늘하지 않아요?
자, 그러면 크리스티나 씨가 보시기에는 우리 현지 양이 몇 살 정도로 보이세요?
어, 제 생각에 열여섯 살쯤?
예.
아, 몇 살이에요?
어, 그냥 그렇게 알고 계세요.
몇 살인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스물세 살이에요.
아.
와, 세상에.
네.
세상에!
진짜 어려 보여. 좋겠다.
감사합니다.
야, 유행어를 한 주에 하나씩 만들어내시는데요. 어, 세상에, 좋겠다. 이러다 혹시 코미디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제가 그냥 대단한 개그 프로그램에서 나왔어요. 그 개그 콘서트. 음. 하지만 그냥 재밌게만 나왔어요. 제가 그 개그 우먼 나중에 하고 싶지 않아요.
어,
너무 어려워요. 아저씨, 제가 언제 그렇게 했어요? 우리 이탈리아에서는 성적 도착하면 그냥 밟아요.
릴레이 토크 이번 주 주제를 공개합니다.
한국에서 성공하기 위해 하는 일은?
아, 타차폰 씨.
역시, 역시. 역시.
몇몇 분들이 터치폰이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죠?
그러면 친구들이 타타, 타차폰이라고 안 해요. 타츠폰, 타츠폰, 포나, 포나 이래요.
개그우먼으로 성공하기까지 정말 많은 노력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 어, 한성주 씨가 미스 코리아가 되기까지 별로 어려움이 없, 없었듯이 어, 저도 개그맨이 되기에 별로 어려움이 없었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아니, 저, 제가 시험 보러 갔을 때는 심사위원들이 뭐, 뭐 개인기 뭐 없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그렇죠. 그렇죠.
박지선 씨 딱 들어갔어요. 삼백이십 대 박지선입니다. 통과!
아, 나탈리아 씨. 저기 있는 박지선 씨. 뭐 하는 사람 같아요?
몰라요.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무슨 직업을 가진 사람 같아요?
어, 너무 예뻐요. <laughs>
어, 그러면 어제는 무엇을 했어요?
어제 파티 갔어요.
파티요?
네.
어떤 파티 갔어요?
어, 친구 같이.
어떤 친구예요?
어, 파라과이 사람, 어, 스페인 사람 같이 어, 파티 어, 있어요.
멋있는 남자 만났어요?
네.
당연히네.
어?
지금 뭐라고 한지 알아요, 나탈리아?
몰라요.
음.
날라리라고 했는데.
아, 그거는 어, 착하고.
예. 자, 아, 한국에 와서 사실 난 솔직히 이 점은 성공했다. 성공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베라 씨.
음, 한국에서 좋은 직장 얻었어요.
음. 그래요. 크리스티나 씨는요?
한국 남자와 결혼이요.
혹시 제시카 씨도 나 이거 성공한 게 있다?
<laughs> 성공 비슷한 일이 있었지만 진짜 성공 아니었어. 어떤 아저씨가 아, 미수다 미수다 맞지? 아, 네, 미수다에서 나왔어요. 아, 사인해 주세요. 네, 사인, 어, 고맙습니다. 참 이름이 뭐예요? 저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너 얼굴이 얼굴이 좀 알았지만 진짜 어떤 나라에서 왔어요? 저 누구세요? 몰랐어요.
어, 그 얘기해 주세요. 어느 나라에서 온 누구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난 미국 사람이에요. 제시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뭐 미스터 여러분들은 한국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했는지 또 하고 있는지 예, 해야 할지 먼저 나탈리아 씨부터 여쭤보겠습니다. 나탈리아 씨.
아, 목소리 크게 크기.
구잘 씨.
네, 좋은 동네로 이사 가기.
도미닉.
효자인 척하기.
저 죄송하지만
개강 플러스 감기 플러스 연극 연습 이퀄 이거예요.
예.
전 나라예요, 나라. 오랜만에 해봤어요.
아, 다라 씨.
인간은 숲속에 살아야 돼요.
숲에서도 기절해본 적 있어요. 술 마시다가.
자, 은동령 씨.
일주일에 한 번 로또 하기.
크리스틴.
반장하기.
반장.
반장.
어, 반장하기.
네.
어떤 반장?
어, 왜냐면 제가 한국에 와서 그 한국 사람들이 반찬, 회장.